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당신을 위한 발렌티노 가라바니 브이로고 시그니처 카드홀더. 특별한 디자인과 품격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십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체인 브레이슬릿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삼십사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멋진 아이템은 당신의 자신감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발렌티노 트루 액트 패널 스니커즈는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끌어올릴 특별한 아이템입니다. 구십오만 삼천 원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발렌티노의 감각적인 디자인이 당신의 걸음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시그니처 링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특별하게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이 당신의 손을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이십팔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슬링백 펌프스로 우아함을 더하세요. 사십 밀리미터 굽이 편안함과 세련됨을 선사합니다. 발렌티노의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특...